아니, 좋은데 왜 리뉴얼했어요? 많은 분들께서 정말 많이 기다려주신 더욱 새로워진 입생로랑 올아워 파운데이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색상이 예전 올아워 파운데이션보다 훨씬 다양해졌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전 색상 보여드리고 실제 사용감은 어떠한지, 지속력은 어떠한지, 마스크의 묻어남은 어떠한지 다 체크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기존 입생로랑 올아워 파운데이션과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, 왜 리뉴얼을 했는지 가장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 차이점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새로워진 입생로랑 올아워 파운데이션의 가장 큰 변화는 컬러 스펙트럼이 굉장히 다양해졌어요. 무려 여덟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거든요. 입생로랑 홈페이지 기준으로 컬러를 바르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먼저 쿨 컬러인 엘씨 원은 십칠 호 기준이고 가장 밝고 화사한 톤이고요. 그리고 그 다음으로 쿨한 컬러인 엘씨 투는 화사한 이십일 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뉴트럴 컬러 중에서 가장 밝은 엘엔 원은 이십일 호에서 이십이 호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웜 컬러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. 엘 더블유 원인데 요거는 이십삼 호 웜 톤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쿨 컬러 기준 이십삼 호인 엘씨 쓰리, 이십삼 호 중에서도 좀 화사한 편이고요. 엘씨 파이브도 이십삼 호기는 하지만 조금 더 차분한 느낌의 이십삼 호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. 뉴트럴 톤에서 이십삼 호 기준인 엘엔 포, 그리고 엘씨 식스가 가장 어두운 톤인데 이십오 호 기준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쿨 컬러의 비중이 많아진 여덟 가지 쉐이드로 출시가 되었고요. 기존의 올아워 파운데이션을 제가 비 이십 호를 썼는데요. 제가 느꼈을 때는 엘엔 원, 엘씨 쓰리, 엘 더블유 원 요렇게 세 가지 컬러가 비 이십 호랑 비슷한 밝기로 느껴지더라고요. 찐 사용감은 어떤지, 지속력 어떤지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오늘 외출하기 전에 새롭게 바뀐 입생로랑 올아워 파운데이션을 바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은 화사한 이십일 호인 엘씨 투, 그리고 이쪽 피부에는 차분한 이십일 호인 엘엔 원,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반반 나눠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쪽에 입생로랑 올아워 파운데이션 엘엔 원 컬러 사용해볼게요. 출시되기 이 주 정도 텀을 가지고 사용을 해봤는데 구버전 입생로랑 올아워 파운데이션보다 더 좋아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. 왜냐면 기존의 올아워 파운데이션도 되게 좋았기 때문에 만족하고 사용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도 좋게 바뀔 수 있을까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입생로랑이 그거를 해냈습니다. 우선은 컬러가 다양해졌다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고, 그리고 예전 제품보다 더 밀착력이 높아지고 더 얇게 발려요. 근데 커버력까지 잘 챙기고 발림성이 특히나 좋아져가지고 도구 신경 안 쓰고 사용하시기 너무 좋아요. 이 주 동안 이 제품을 써봤는데 스파츌라, 브러쉬, 손으로 다 해봤는데도 다 잘 먹어요.
그래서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 되게 쓰기 좋은 제형이에요. 그냥 막 발라도 예쁜 파운데이션 있죠. 그게 바로 입생로랑 올아워 파운데이션이었어요. 제형감이 되게 얇아가지고 커버력은 조금 떨어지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기존 올아워 파운데이션 쓰셨던 분들이 실망하지 않게끔 그 커버력도 잘 챙겨가지고 처음에 사용하실 때는 너무 두껍게 바르지 마시고 저처럼 얇게 한 겹을 먼저 깔아주세요. 이렇게 얇게 한 겹 깔아주신 다음에 조금 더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만 이렇게 한 겹 더 얇게 레이어를 쌓아줘도 피부 표현이 답답하고 텁텁해 보이지도 않고 블렌딩도 너무 잘 돼요. 입생로랑 올아워 파운데이션도 꽤나 픽싱이 빠른 편이기는 하거든요. 근데 제형 자체가 유연하기 때문에 진짜 막 발라도 예쁜 파운데이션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제품 쓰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모공 커버가 되게 잘 된다는 거였어요. 잡티 커버보다 모공 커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얇게 깔았는데도 모공 커버가 너무 잘 돼가지고 피부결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. 시간이 지나면서 요철이 두드러지는 현상도 없어가지고 그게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. 딱 이렇게 반반 나눠서 봤을 때도 피부가 진짜 깨끗해 보이는데 두꺼운 느낌이 들지가 않죠. 제가 이쪽에 바른 엘엔 원이라는 컬러가 홈페이지 상에서는 차분한 이십일 호 톤이라고 나와 있는데 엘엔 원 컬러는 차분한 이십이 호 톤에 더 적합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쪽 피부에는 엘엔 원 컬러 사용을 해줬습니다. 사실 제가 모공 커버 전용 브러쉬를 따로 챙겨왔는데 이 제품을 굳이 쓰지 않아도 모공 커버가 너무 잘 돼가지고 이게 필요가 없네요. 그리고 이쪽 피부에는 화사한 이십일 호 톤인 엘씨 투 컬러 사용해볼게요. 이쪽 피부는 스파츌라 이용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베이스 톤의 차이가 나네. 제가 입생로랑 베이스 제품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안 써본 베이스 제품이 없거든요. 근데 제가 입생로랑 베이스 제품 쓰면서 진짜 하나 아쉬웠던 게, 지금은 되게 세분화돼서 나왔는데 예전에 입생로랑 베이스 톤들을 살펴보면 이게 붉은 것도 아니고 옐로우한 것도 아니고 제 피부에 올렸을 때는 오렌지 빛깔을 띠고 있는 베이스 컬러들이 되게 많았거든요. 근데 핑크 쿠션부터 컬러들이 조금 더 예쁘게 뽑힌 것 같아가지고 처음에 발랐을 때는 내 피부보다 조금 더 밝은 거 아닌가 싶었는데 몇 번 뚜들뚜들 해주니까는 반톤 화사한 느낌으로 표현이 되네요. 오늘 날씨가 진짜 더워요. 지금 온도가 삼십 도거든요. 제가 올아워 파운데이션 여름마다 되게 잘 썼지만 올 여름에는 어찌됐든 마스크를 계속 써야 되기 때문에 이런 핸디캡에도 잘 버티는지 오늘 한번 지대로 테스트를 해볼 수 있게 됐습니다. 제가 이십일 호를 쓰면 살짝 화사한 느낌이고 이십이 호를 쓰면 딱 맞거든요. 이쪽에 바른 엘엔 원은 딱 맞고요. 이쪽에 바른 엘씨 투는 반톤 화사한 느낌이에요.
저랑 피부톤 비슷하신 분들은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예전 올아워 파운데이션보다 파운데이션 입자가 진짜 더 고와졌어요. 진짜 더 세밀해져가지고 모공 사이사이 사이를 되게 잘 메꿔주고, 저는 특히나 이 코 벽 부분이 굉장히 잘 뜨고 잘 끼거든요. 근데 그런 게 하나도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되게 찰싹찰싹 잘 먹어요. 이 파운데이션 자체가 세미매트 제형이긴 하지만 제가 건성 피부잖아요. 건성에 썼을 때도 당김이 느껴지지가 않아요. 되게 피부가 편해졌거든요. 그래서 올아워 파운데이션의 다른 톤으로 두 가지를 발라봤는데 지금 현재 피부 표현은 너무 마음에 드는데, 제가 여섯 시간, 일곱 시간 정도 외출을 할 거여가지고 제대로 테스트 해보고 마스크 묻어남, 지속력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 날씨 미쳤네요. 진짜 삼십 도더라고요. 완전 한여름 기온인 삼십 도 무더위에서 입생로랑 올아워 파운데이션을 여섯 시간 동안 사용을 해봤는데요. 제가 극한의 테스트를 위해서 실외에서도 마스크를 착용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마스크를 진짜 장시간 꼈었어요. 근데 묻어남은 조명을 조금 더 어둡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 이 정도예요. 오늘의 햇빛, 온도, 습도를 다 감안하고 여섯 시간 사용을 했을 때 마스크 묻어남 이 정도면은 진짜 선방한 거거든요. 개인적으로 묻어남은 헤라 실키스테이 파운데이션이랑 비슷했어요. 시간이 지나면서 특히나 오늘은 유분이 조금 더 빨리 올라오는 편이었거든요. 바르고 난 뒤에 바로 픽스 됐을 때보다 시간이 조금 조금 지나면서 유분기가 살살 올라오잖아요. 유분이랑 만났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피부 표현이 더 예뻐 보였어요. 지금이 딱 그 상태거든요. 약간의 속광이 드러난 듯한 느낌이 나가지고 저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피부 표현이 더 예뻐가지고 마음에 들더라고요. 저와 같은 건성이신 분들은 잔주름 부각에 많이 신경이 쓰이실 거예요. 눈가에 잔주름에는 전혀 이상이 없고, 제 피부 중에서 가장 건조한 여기 팔자, 여기에는 살짝 갈라지는 게 있기는 해요. 그런데 입가 주변이 허옇게 뜬다거나 각질이 올라온다거나 하는 게 없고 그냥 팔자주름 살짝 갈라졌다 요 정도라서 이렇게 가까이서 보지 않는 이상 거리를 두고 봤을 때 크게 잔주름 부각이 신경 쓰이지 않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었고, 제일 걱정했던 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피부가 더 건조해지지 않을까? 속건조가 오지 않을까 했는데 건성 피부인 제가 썼을 때도 불구하고 여섯 시간이 지났을 때도 피부가 처음 그대로 편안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한여름에 편안한 마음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는 리뉴얼 전 버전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됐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컬러도 다양해졌죠? 밀착력 더 업그레이드 됐죠? 커버력은 비등비등한 것 같아요. 모공 커버력이 조금 더 좋아졌어요. 왜냐면 파운데이션의 입자가 훨씬 더 고와졌어요. 그래서 잡모공을 아주 커버를 잘해주고 시간이 지나면서 더 건조해지지도 않아서 요철 부각도 되지 않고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내 피부 본연 유분기랑 만나면서 촉각나는 피부로 표현이 돼가지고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파운데이션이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더 새로워지고 더 좋아진 입생로랑 올아워 파운데이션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아무래도 가격대가 조금 있다 보니까 오늘 리뷰 참고하셔가지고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. 그럼 오늘도 미스터리한 하루 되세요. 안녕.